안녕하세요. 장난감보다 더 재밌는 프리샘 빨간펜 스마트패드 학습 플랫폼을 진행하게 된 굄성팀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PM을 맡은 이경환입니다.
기획을 맡은 이현섭,
전은지입니다.
디자이너를 맡은 왕은진,
류경민입니다.
개발자를 맡은 강진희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중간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서비스할 학습지 플랫폼의 주 타겟층은 3세, 5세의 유아와 부모님입니다. 기존 영상들로만 부각된 단조로운 시스템과 한참 동화책에 관심이 많아 회사 일이 끝나고 집에 들어왔을 때 동화책을 자주 읽어달라고 하는 자녀들의 니즈를 해소하고자 선정하였습니다. 해소 방안으론 교육 시스템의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결합하여 낱말카드, 동화, 색칠 공부 등을 부각시켜 교육의 개념을 확장시키고 성우들이 읽어주던 동화책에서 부모님이 동화책을 녹음하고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하여 부모님도 참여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서비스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정부 설계한 스마트 빨간펜의 서비스 맵을 보면 크게 그날의 추천 콘텐츠를 볼 수 있는 Today 페이지와 과목별로는 놀이와 결합된 교육 콘텐츠로 분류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자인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키워드로는 아동 정보 제공, 직관적인 편리함이 있고 아이들의 흥미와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다양한 색과 이미지를 활용하여 시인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폰트는 주로 깔끔한 나눈 스퀘어체를 사용하였고 직관적인 UI UX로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인터페이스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로 두 가지 유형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A안은 패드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상단 내비로 구성하였고 오른쪽 하단에는 알림 아이콘을 고정적으로 배치하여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첫 번째 영역에는 주요 콘텐츠인 동화를 크게 배치하였고 그 밑으로 영상, 낱말카드, 그림놀이를 넣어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패드의 오른쪽 영역에는 자신이 스크랩한 영상을 모아서 보여주는 즐겨찾기 영역을 배치해 확인이 용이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B안은 기존 가로형 구조에서 탈피하여 세로형 구조로 준비된 Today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영역에는 아이들의 학습 의지를 높이기 위해 제일 먼저 오늘의 미션을 두었고 그 옆으로 My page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호기심을 느낄 수 있도록 오늘의 테마와 오늘의 스터디를 크게 배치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추천 스토리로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인기 동화와 영상, 색칠 공부와 동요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메인 중 저희 조는 차별화된 사용자 경험을 높이기 위해 기존 가로형 제스처를 탈피하여 세로형 제스처로 구성된 삐안을 메인으로 채택하여 삐안에 맞춰진 상세 페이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글 페이지의 첫 번째 영역에는 오늘의 동화, 영상, 색칠 공부가 swipe 형식으로 보여집니다. 그 밑으로는 동화, 영상, 낱말카드, 색칠 공부를 차례로 구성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낱말카드는 탈 것, 동물, 곤충, 신체 등의 주제로 모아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고, 색칠 공부는 동화책의 주요 장면들로 구성해 아이들이 직접 색을 입혀 자신만의 창의력과 사고력을 높이도록 하였습니다. My page에서는 인적사항을 확인, 수정할 수 있고 보상심리와 성취도를 위한 스탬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과목별 학습량으로 자신이 성취한 학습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발에 대한 설명입니다.
현재 진행된 디자인 페이지를 토대로 아이와 부모님의 공감대 형성을 돕기 위한 음성 녹음 기능을 구현하고, 오늘의 미션이나 학습량을 그래프 또는 체크리스트로 보여주어 성취율을 상기시키고자 하며, 영상이나 동화를 DB에서 가져와 끊김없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직관적인 UI로 아이들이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동화, 놀이 콘텐츠에 부모님도 녹음을 통해 선생님이 될 수 있고 아이들과 공감대를 높일 수 있는 학습 서비스 플랫폼을 제안하고자 합니다.